유치뽕짝 황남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래간만에 또 집 마당을 나왔는데, 그 부모님이 지방에서 그 사과 농장을 하셔가지고 지방에 내려갈 일이 많으세요. 그래서 한 번 내려가면 뭐 이 주, 뭐 길게는 일, 한 달 동안 계시는데, 그래서 이제 제가 집에 혼자 있다 보니까 먹을 거를 이렇게 해 놓으시잖아요. 좀 마당이 좀 커서 그 텃밭을 이렇게 좀 해놓으시고 거기 위에다 상추를 심으세요. 고기를 좀 구워 먹으라고. <laughs> 그래서 상추 여러분들 좀만 안 먹으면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 쑥쑥 자라나가지고 와, 버려야 됩니다 나중에. 그래서 지금 제가 상추를 확인해 봤는데, 제가 저도 혼자 먹기 때문에 그래도 매일, 솔직히 매일매일 먹을 수는 없잖아요. 한번 일단 뭐 말은 뭐 집어치우고 <laughs> 한번 어떤지 보시겠어요? 보이세요? 이게 다 상추입니다. 지금 좀 뜯어 먹어가지고 이렇게 된 거지. 상추랑 깻잎. 깻잎은 그렇다 쳐도, 야, 상추. 야, 이거 언제. 자, 저거를 다 먹을 수는 없을 것 같고, 제가 오늘은 상추 백 장, <laughs> 상추 백 장을 먹겠습니다. 백 장, 백 장, 백 장. 일단 뜯어야 되겠죠? 백 장 뜯습니다. 백 장. 자, 일단 오십 장 땄습니다. 이게 지금 오십 장입니다. 세봤는데, 와, 오십 장 한 번 더 따겠습니다. Let's go. 자, 정확히 백 장입니다. 이거 일단 씻어야 되겠죠? 씻으러 가겠습니다. Let's go. 자, 상추 백 장 먹기. 제가 고기랑 좀 이렇게 햄 좀, 소세지 좀 구워왔어요. 혼자 먹기 좀 심심할까봐. 상추 백 장 먹기 도전 갑니다. 일단 처음엔 열 장 가야 되겠죠?
셋, 넷, 다섯, 이거 안 되겠는데? <laughs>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장, 열 장입니다. 열 장 갑니다. 열 장에 고기 요만큼, 고추장 요만큼, 열 장, 렛츠고. 완전히 이렇게 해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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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 너무 두꺼운데? <laughs> 고추장 듬뿍. 아직 열 장 다 안 먹었습니다. 음, 음. 아, 열 장 좀 물린 것 같아요. 다섯 장. <laughs> 자, 열 장 먹었죠? 열하나, 열둘, 열세, 아, 열네, 열다섯 장. 오케이. 고기 하나. 이제 열다섯 장 먹었어요. 아직 여러분들 많이 남았습니다. 다섯 장 갑니다. 음.
다섯 장 먹을만해. 음. 열여섯, 아, 맞나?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맞죠?
이번에도 오리고기. 아, 열 장은 좀 오버했다. 죄송합니다. 또 객기 부렸네요. 아, 이거 먹으면 스무 장이죠? 스무 장 갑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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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직 우리에게 상추가 팔십 장 남았습니다. 다섯 장 갑니다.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자, 갑니다. 스물다섯 장. 음. 음. 아. 아. 입에서 나오려고, 입에서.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 장. 아,
아직 우리에겐 칠십 장이 있습니다. 아, 나, 나구나. 우리에겐이 아니고.
이제 소세지 먹어볼까요?
일단 한 장씩 먹을게요. 서른하나, 서른둘, 응? 서른셋, 보너스, 서른넷, 서른다섯. 계산이 맞나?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아, 이제 육십 개 남았어요. 음, 음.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개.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쉰.
야, 이제 오십 개. 어우, 트름 나와. 딱 오십 개.
음.
이제 여러분들 오십 개 남았습니다. 오십 개. 아, 이게 미친 짓이구나. 그래도 갑니다.
자, 오십일, 오십이, 오십삼. 약해지는 모습. <laughs> 아까 처음에 열 개 먹었던 그 팩이는 어디 갔어? <laughs> 오십삼 개입니다.
오십사, 오십오. 멍해지는 것 같아. 왜 멍하지? 몇 개 먹었지? 칠십 개 먹었나요? 오십오 개 먹었습니다.
오십육 개, 오십칠, 오십팔,
오십팔 개에서 핸드폰 용량 초과로 끊겨서 정리하고 왔습니다. 이제 오십구 개 먹습니다.
오십구, 그리고 육십 개입니다. 아, 사십 개 남았습니다.
육십일, 육십이. 아, 이제 고기 싸먹는 것도 힘들다.
육십삼, 육십사, 육십오, 육십육, 육십칠, 육십팔, 아, 육십팔.
육십구, 칠십.
이제 삼십 개 남았습니다.
요. 이제 멍 때리는구나. 멍, 멍.
칠십일, 칠십이, 칠십삼, 칠십사, 칠십오.
육십육, 칠십칠. 좀 모자른 것 같다. 아닌가? 기분 탓인가? 행운의 칠십칠.
칠십팔, 칠십구, 팔십. 야. 아, 이제 스무 개 남았다. 음.
어, 모기가 빨리 들어가야겠다, 빨리.
아, 모기. 팔십일, 팔십이, 팔십삼. 팔십사, 팔십오, 팔십육,
먹을 수 있어.
음. 음. 팔십칠, 팔십팔, 팔십구, 아, 아,
할 수 있어.
팔십사, 구십,
어, 모기.
구십일, 구십이, 구십삼.
구십사, 구십오. 음. 아.
구십육, 구십칠, 구십팔. 음. 여러분들 몇 개? 구십구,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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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아. 다 먹어. 음. 아. 백 개를 먹었어요. 근데 아직도 이만큼 남았습니다. 일단 백 개 먹기 성공. 근데 나 코끼리 된 것 같아. 배가 터질 것 같아. 아무튼 간에 저튼 간에 유치뽕짝 황남자였습니다.